미투 논란으로 활동을 중단한 조재현이 지방에서 칩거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조재현의 딸 조혜정이 이 년 만에 에스엔에스를 재개하면서 관심을 모은 가운데 부친인 조재현의 근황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. 조재현의 한 측근은 조재현이 현재 지방 모처에서 칩거나 다름없이 지낸다면서 등산을 다니는 것 외엔 별다른 일을 하지 않는다. 가족들과도 왕래가 없는 걸로 안다고 전했습니다. 조재현은 이천십팔 년 미투 운동을 통해 성폭력 가해자로 지목받았고 모든 걸 내려놓겠다. 지금부터는 피해자분들께 속죄하는 마음으로 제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보내겠다며 활동을 전면 중단했습니다. 이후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하고 모든 직함에서 물러나 현재까지 두문불출하고 있습니다. 사실상 연예계 은퇴를 한 상태입니다. 한편 조재현을 둘러싼 재판은 아직 한 건의 민사재판이 진행 중입니다. 그해 유월 제일교포 여배우 A씨가 이천이 년 방송사 화장실에서 조재현에게 성폭행당했다고 주장하며 논란이 됐으나 조재현이 합의된 관계라며 A씨 측이 이를 빌미로 삼억 원을 요구하는 등 금품을 요구했다며 반발, 법적 공방을 벌였습니다. 해당 사건은 A씨가 정식 조사에 응하지 않아 결국 담당 검사가 기소 중지했습니다. 이와 별개의 다른 민사소송이 아직까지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